다시 가자. 오케이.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팡잇티비 시청자 여러분. 오늘의 새로운 MC 키라라고 합니다. 오늘은 세부 막탄에서 제일 핫한 리조트인 솔레아 리조트에 대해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랑 다 같이 한번 둘러보실까요? So, let's go. Follow, follow me. <laughs> 왜? 방금 정색했어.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우리 솔레아 씨뷰 리조트예요. 보시면은 여기 옆쪽으로 식당이 있고 여기가 이제 로비. 그런 다음에 요 앞으로 나가면은 솔레아 씨뷰의 메인 수영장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 뒤에 보이시는 건물이 우리 솔레아 씨뷰 리조트고, 우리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이 우리 솔레아 씨뷰의 메인 풀장이에요. 여기 뒤에 보이는 빌딩이 우리 솔레아 막탄 리조트 메인 빌딩이고요. 우리 블로그나 SNS에 가장 많은 사진이 찍혀 있고 가장 많은 리뷰가 되어 있는 곳 중에 하나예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많은 투숙객이 이곳 건물에서 묵고 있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둘러보실까요? 우리 여기 보이는 곳이 솔레아 리조트의 우리 로비이고요. 우리 보시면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숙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해외여행 처음 오신 분들 처음 올 때 이제 말하는 거 영어 때문에 굉장히 걱정 많이 하시는데 여기 친구들 한국말 <laughs> 굉장히 잘해요.
여기 한국말하는 직원이 있나요?
많아요. 우리 계산할 때 100달러, 100달러, 100달러 이러고 벌금, 벌금 이러고 담배 피면 안 돼요 이러고. 아니, 손님들이 구명조끼 빌리러 가면은 어어 하고 있으면 구명조끼? 이러고 해서 구명조끼 빌려주고. <laughs> 처음 외국 와가지고 이제 나 말 어떡하지 하시는 분들 여기 오시면은 굉장히 한국적인 분위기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국적이고 동남아스러운 분위기까지 두 가지 이제 일타 쌍피라 그러죠. 우리 그러면 저랑 같이 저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리 앞에 있는 곳이 우리 솔레아 로비, 메인 빌딩 로비 들어오면 보이는 인피니티 풀이에요. 우리 그 SNS 보시면은 저 끝에 가가지고 이제 뒷모습 여자들 촬영 제일 많이 하는 거. 그 장소가 바로 여기예요. 저도 찍으려고 했는데 못 찍었어요.
찍을까요 지금 한번?
벗어요? 제 뒤쪽에 있는 건물이 솔레아 팜 리조트라고 합니다. 방이 되게 깨끗하고 괜찮더라고요. 여기가 지어진 지 얼마 안 돼갖고 다른 우리 솔레아 저기 씨뷰하고 막탄하고 다른 점이 있다면 엘리베이터가 엄청나게 커요. 엄청 넓어요. 되게 넓어요, 엘리베이터가. 아! 우리 커플끼리 오면 좋아요.
왜요?
응?
왜요?
샤워실이 투명해요. <laughs> 여기 뒤에 보이는 곳이 막탄팜 메인 리조트 수영장인데요. 우리 보시면 여기 되게 투명해요. 여기는 샤워실도 투명하고 <laughs> 수영장도 투명해요.
또 뭐 있어?
아니, 투명하게 보여서. 뒤에 보이는 곳이 우리 솔레아팜, 그리고 솔레아 막탄 메인 리조트, 그리고 제 뒤쪽에 있는 수영장이 우리 솔레아에서 가장 큰 수영장이에요. 그래서 많은 투숙객들이 가장 많이 이용하는 수영장 중에 하나가 이곳이에요. 우리 방금 보신 곳이 여기 솔레아에서 가장 큰 메인 수영장. 그리고 우리 여기 옆쪽으로 보시면은 배구대가 있어요. 수구하는데. 남자분들 굉장히 많이 하는데 저기 4피트 정도 되고 우리 이쪽도 4피트 정도 되고 우리 옆쪽에 보시면 미끄럼틀 있는 데가 있어요. 우리 어린 친구들 놀 수 있는 얕은 수영장. 근데 미끄럼틀이 꽤 무서워요. 저 한번 타봤거든요. 뒤지는 줄 알았어요. 지금 라군파크 가요. 아, 우리 혹시 출발 드림팀 보신 분들 있으실 건데 뛰어넘고 미끄럼틀 내려오고 여기 보시면 하고 있는 사람들 보이시죠? 나름 꽤 재밌어요. 우리 저기 있는 저 오리 도날드 덕인가?
어디 가요, 어디?
바닷가! <laughs> 잠깐만, 꽃 있다. 이거 뭐예요?
그 꽃을 꼽으실 건가요? 꼭 꼽았네요.
우리 여기 앞에 보이는 게 보시면은 샵 솔레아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SNS, 인스타그램, 페이스북에 가장 많이 사진 찍는 곳 해시태그 샵 솔레아. 사진 좀 찍어줘봐요, 오빠. 뒤졌다. 뒤졌다, 진짜. 우리 여기가 우리 솔레아 리조트 내에 있는 비치예요. 우리 사람들이 대부분 세부가 바다가 유명해서 비치가 예쁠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비치가 예뻐서 유명해진 곳은 보라카이고 우리 세부 같은 경우 비치가 별로 예쁘지가 않아요. 대부분 인공적으로 만들어진 곳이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수영하는 사람도 별로 없고 대부분 한국 사람들은 수영장에서 수영을 많이 하시고 여기 잘 오시질 않으세요.
저분들은 누구예요?
하하. <laughs> 그러게요, 있네요. <laughs> 민망하게 없다 그랬는데. 자, 여기가 바로 우리 솔레아 리조트 고객님들이 아침 식사를 이용하는 얼스라는 솔레아 리조트 식당입니다. 여기 안에 얼스 레스토랑 내부인데 지금 현재 시간이 10시 반 정도 돼가지고 아침 식사가 전부 다 끝이 나가지고 사람이 좀 없어요. 보시면은 생각보다 내부가 안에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우리 아까 봤던 솔레아 팜 리조트에 있는 식당하고 안에 내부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우리 가면서 그쪽 내부 연결된 거 보여드릴게요.
우리 여기 안에 보이는 곳이 솔레아 팜 리조트 메인 식당이에요. 솔레아 팜 리조트도 객실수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레스토랑도 생각보다 꽤 널찍널찍해요. 방금 되게 MC 같았죠? VJ 특공대 나갈까 봐요. 그랬잖아요. 물이 콸콸콸 막 이러고. <laughs> 우리 룸 보러 왔어요. 오빠 들어가요. 우리 여기가 프리미엄 sea view라고 해가지고 가장 많은 투숙객들이 묵는 형태가 이렇게 되어 있대요. 여기 뒤에 보시면은 바닷가가 보여요, 바로. 저 예쁘죠?
아니, 저
<laughs> 너무 예쁘죠? 우리 아까 봤던 infinity pool도 있고 여기 보시면은 우리 제일 큰 수영장, 그리고 저기로 보이는 게 이제 라군파크 전경이에요. 그리고 그 뒤로 보이는 게 사용하지 않는 해변가. 우리 여기 있는 침대가 두 개예요. 특히 가족들 봤을 때, 내가 여기 묵어봤을 때 리조트 중에서 침구가 제일 잠이 잘 와요. 제가 좀 잠에 예민해가지고. 근데 솔레아 리조트는 침구는 정말 잠이 잘 오는 침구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TV가 있고, 보시면 밑에 담배 피지 말라는 경고문이 있어요. 담배 절대 피시면 안 돼요. 벌금이 어마어마해요. 5,000페소. 여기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이 구비가 되어 있는데 물, 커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다 무료로 사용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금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금고같이 생긴 냉장고예요. 뭐가 없네요. <laughs> 뭘 좀 소개를 시켜주려 해도 이렇게 시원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샴푸, 샤워젤 기본적인 이런 것들이 구비되어 있고 드라이기, 그다음에 칫솔이랑 빗이랑 우리 shaving 남자분들 키팅까지 이렇게 구비되어 있습니다.
키라 씨, 인터뷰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마넬리, 우리 솔레아 리조트에 대해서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Hello everyone. So my name is Marnelli. I'm one of the duty manager at Solea Hotels and Resort. So here we have three properties. So we have Solea Seaview Resort, we have Solea Mactan Resort, and we also have the newly opened Solea Palms Resort. So here in Solea Mactan, we have 239 rooms. And Solea Seaview, that's 63 rooms, while in Solea Palm, that's 253 rooms. So it's a total of 555 rooms. And then we have many pools, and we also have a water park lagoon. It's very affordable, very affordable, and you can come here and enjoy. So welcome to Solea Mactan Resort. So mabuhay, Korea. Welcome here in Cebu. Yay! <laughs>
<laughs> 바이바이.
뭐 한 거예요?
시켰잖아요. 안 속아. 이거 귀에 꽂게 하려고 그러죠, 지금. 봐봐요. 투명하죠? 왔다 갔다 왔다. <laughs> 자, 생각보다 키가 조금 작아요. <laughs> 건배!